안녕하세요. 김유라입니다. 오늘은 김종원 작가님의 아이를 위한 하루 한 줄 인문학 가지고 왔어요. 인문학이 다 중요하다라는 건 알고 있지만 어, 나도 잘 모르는데 우리 아이를 어떻게 가르치지? 요즘은 글쓰기가 정말 중요하다고 하는데 책 읽고 글 쓰고 사색하고 또 인성, 교육 이런 거 중요하다고 하는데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이 책을 꼭 읽어보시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작가님입니다. 어, 수십 권의 책을 낸 베스트셀러 작가님이시고요. 그 어떤 어려운 공부와 도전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는 아이로 성장하게 되는 방법, 바로 그게 하루 한 줄 인문학 수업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안에 있는 많은 문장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에게 이제 필사를 하면 좋은 짧은, 짧은 문장이 있거든요. 그걸 소리내어 읽고 문장을 필사하고 필사를 한 후에 느낌을 이야기한 요 세 단계의 과정을 거치면 하나를 배우면 열을 깨우친 아이, 생각의 깊이가 남다른 아이로 자란다고 합니다. 제가 읽으면서 정말 많은 반성을 하면서 맞아, 부모라면 이래야 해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었어요. 이게 부모가 아이한테 야, 너 인문학 이렇게 공부해봐, 이 문장 무조건 적어봐, 이게 아니라 부모가 어떻게 모범을 보여야 되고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대화를 해야 되는지까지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프랑스에는 바칼로레아라는 시험이 있어요. 대학에 가려는 학생이 거쳐야 하는 논술형 대입 자격 시험인데 이거 굉장히 어렵다라고 이야기가 나와 있는 그런 문제래요. 근데 그 문제가 대략 이런 거라고 합니다. 무엇을 비인간적인 행위라고 생각하는가? 스스로 인식하지 못하는 행복이 가능한가? 일시적이고 순간적인 것에도 가치가 존재하는가? 사랑의 의무일 수 있는가? 철학이 세상을 바꿀 수 있는가? 이런 문제들을 아이들한테 던지고 이제 그거를 논술로 풀어내는 거죠. 자, 이런 문제의 본질은 사랑과 행복 그리고 인생의 목적을 제대로 알고 있는가라는 그런 의미예요. 사실 어른도 잘 모르는, 잘 생각하지 않고 그냥 살아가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하루 한 줄 인문학을 통해서 이런 질문에 스스로가 대답하게 되고 생각하게 되면서 많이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죠. 요즘은요, 요즘 사람들은요, 이런 질문을 인터넷에 막 던진대요. 냉동만두를 냉장에 보관해야 하나요? 냉동에 넣어도 될까요? 김치를 당일에 먹어도 되나요? 일주일 후에 먹어도 되나요? 음, 그리고 우리가 카카오톡에도 단톡방이라고 있어요. 그곳에 그 인터넷에 검색하면 나오는 이야기 아니면 조금만 생각하면 알 수 있는 이야기가 막 질문에 올라와요. 이건 어떻게 해야 돼요? 음.
자, 그것을 선택할 수 있는 기준이 분명히 서지 않은 사람은 늘 이런 식으로 타인의 선택과 결정에 의지할 수밖에 없다. 자기가 해야 될 일을 자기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하고 책임지는 게 아니라 자꾸 남한테 물어보는 거야. 아무것도 책임지지 않는 삶은 죽은 삶이다. 죽은 삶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 싫어하는 것이 있다는 것은 자기 기호가 있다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살아있는 삶을 살아야 된다. 내가 선택하고 나는 이게 좋고 나는 저게 싫고 이런 기준을 갖춘 아이로 키워야 한다고 얘기합니다. 그 방법이 바로 인문학적 사고, 인문학 공부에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아이가요, 나는 지금 무엇을 할 수 있는가 라는 질문을 멈추지 않도록 이끌어야 해요. 누가? 부모가요. 저는 종이 자르기를 잘해요. 신발 정리는 제가 최고예요. 라는 식의 대답이 바로 나올 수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함부로 겸손하지 말자. 서툰 겸손은 나약한 자존감을 만들고 틀에 갇혀서 영영 나라는 존재를 모르고 살게 만든다라고 합니다. 겸손한 것을 너무 가-, 강조하다 보면 아이가 어 저는 못해요 라고 이야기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잘하는 것을 계속 말할 수 있도록 하라고 합니다. 어떤 지인과 이 작가님이 강연장에 간 적이 있는데요. 강연을 듣는 내내 이렇게 불평했대요. 배울 게 없네. 나도 저런 강연을 할 수 있겠다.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네. 그는 두 시간 내내 불평만 가득 채웠지만 나는 메모장 세 장을 꽉 채웠다. 여러분, 똑같은 강의를 들어도 누군가는 불평하고 누군가는 메모장 세 장을 채워가요. 누가 성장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듣느냐, 누구를 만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느냐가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글쓰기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누구나 알고 있죠. 앞으로 더더욱 글쓰기는 중요한 포인트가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아이들과 함께 글을 쓰는 게 되게 중요하다. 에스엔에스를 하는 것 중요하다. 우리의 감정을 글로 써서 공개하라 라고 써 있습니다. 아픈 마음을 치유하고 싶다면 다른 사람을 의식하며 쓰기보다는 내 마음을 의식하며 써야 한다. 그러니까 나는 어땠고, 나는 어땠고, 나는 오늘 어떻고, 나의 마음은 어떻고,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근데 남을 의식하면서 당신은 이렇게 해야 됩니다. 너는 이렇게 하세요. 이런 글들은 사실 타인을 의식하며 이 사람 저 사람을 모두 만족시키려고 하는 글은 정작 작가의 생각을 사라지게 하고 결국 타인의 생각으로만 가득 찬 아무것도 아닌 글로 만들어버린대요. 우리가 사-, 실제로 글을 쓰면서 치유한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어쩌면 작가란 직업도 스스로 상처가 너무 많아서 치유하기 위해 쓰는 게 아닌지 싶어요.
부모의 생각이 아이의 미래를 결정한다고 합니다. 많은 부모들이 우리 아이는 스마트폰을 너무 많이 해요. 티비를 너무 많이 봐요. 언제 공부하나요? 라고 고민해요. 하지만 부모부터 먼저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티비를 끄고 책을 읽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부모의 어떤 생각과 행동, 이게 아이의 미래를 결정한대요. 음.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생각할 수 있는 힘을 기르는지 고민을 할 게 아니라 부모가 먼저 알아서 하라라고 이야기, 이야기하고 있어요. 뜨끔 할, 하겠죠? 릴케라는 시인이 독창성을 기르는 방법 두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자, 우리 아이가 독창성이 있는 아이로 자랐으면 좋겠죠. 남들과 똑같은 아이로 자라길 원하지 않아요. 첫 번째, 비평적인 글은 읽지 마라. 그런 글은 억지로 어느 한쪽 편드는 생명력 없는 교활한 언어 장난에 지나지 않기 때문이다. 되도록 비평보다는 긍정의 시선으로 좋은 부분을 발견하려고 노력하는 글을 자주 읽는 게 좋다. 두 번째, 옳다고 믿는다면 내면의 말에 따르라. 내면의 명령에 따라야 한다. 지금 자신이 틀렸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내적 성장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다. 너무 비평을 많이 하는 사람의 글을 읽지 말고, 그러면 우리가 생각이 어떻게 돼요? 너무 비관적으로 빠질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옳다고 믿으면 나의 목소리를 따라가야 돼요. 음. 그런 두 가지 방법. 이게 독창성을 기르는 두 가지 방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동전에요. 오십 원짜리는 톱니바퀴가 백아홉 개가 있고요. 백 원짜리는 백십 개, 오십 원짜리는 백이십 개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톱니바퀴가 왜 동전에 이렇게 홈이 파져 있을까? 대체 누가 이런 디자인을 생각해낸 걸까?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랑 질문하고 왜 이거는 매끈하지 않고 이렇게 돼 있을까를 서로 대화를 나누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거는 이 책을 보니까 예전에 금화 은화였잖아요. 돈이 태초에. 그래서 돈 주변에 있는 그 금화 은화에 테두리가 옛날에 매끈했대요. 그때 그 매끈한 걸 자꾸 긁어가지고 금을 이제 <laughs> 금을 긁어서 모은 거예요. 그래서 홈을 만들어서 톱니바퀴를 만들어서 긁으면 어떻게 돼요? 매끈해지겠죠. 그렇게 바꿀 수 없도록, 동전을 갈아낼 수 없도록 톱니바퀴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런 유래는 또 처음 듣네요. 우리가 이렇게 항상 사물을 보면서 생각을 안 해요. 생각의 힘을 길러줄 수 있겠죠. 요즘 가족 단위로 캠핑장을 정말 많이 갑니다. 근데 캠핑장 여기저기서 이런 말이 들린대요. 넌 여기까지 와서 또 게임이냐?
음, 스마트폰 있는 아이들이 많으니까 게임을 할 수 있겠죠. 입장을 바꿔보자. 부모들은 자연에 와서 왜 또 술을 마시는가? 어머, <laughs> 팩트폭력. 예. 왜 부모들은 거기 가서 술을 먹어요? 왜 또? 예. 집에서도 술 먹고, 아빠는 회사에서 술 먹고. 자, 답은 간단하대요. 도시에서 마시는 술과 바다를 바라보거나 나무 위에, 나무에 둘러싸여 마시는 술의 맛은 느낌 자체가 다르기 때문이다. 아이도 마찬가지다. 아파트 좁은 방에서 하는 게임과 광활한 대지에서 하는 게임은 느낌이 다르다. 부모가 느끼는 것을 아이도 느낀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존중해야 된다. 너무너무 찔렸어요. 음, 차라리 이렇게 말 걸어보래요. 캠핑장에서 게임을 하니까 느낌이 어때? 라고 아이와 그런 느낌을 서로 대화하는 거죠. 자, 부모의 언어 능력이 아이의 인생을 바꾼다라고 합니다. 아이한테 이제 말을 할 때 이런 걸 되게 중요하게 이런 조항을 꼭 지키래요. 첫 번째, 불길한 예감은 표현하지 않는다. 아이가 뭔가 실패할 때마다 뭐 넘어지거나 어 뭔가 실패할 때마다 이런 부모가 있어요. 내가 너 그럴 줄 알았지. 어, 이렇게 말하면 부모님 너무 속상하니까 이제 그 얘기를 했겠죠. 뭔가 조심하지 않았거나 뭔가 부주의했거나. 하지만 아이에게 좋은 모습이 아니에요. 부모는 아이에게 긍정적인 예감을 표현해야 합니다. 다음에는 더 잘 될 수 있도록 방법을 찾아보자. 음, 이렇게 하거나 위로를 좀 해주면 좋겠죠. 그리고 아이에게, 아이를 격려하는 말을 계속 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내일의 가치를 표현하라라고 합니다. 대가를 키운 부모들의 말을 살펴보면 하나의 공통점이 있다. 아이가 자신의 내일을 기대하게 만들었다는 사실이다. 에디슨도 학교를 거의 잘리다시피 했잖아요. 선생님 얘는 못 가르치겠다고 집에 데려가라고 했는데 엄마 저는 왜 학교를 안 가요? 라고 했는데 어, 너는 너무 뛰어난 아이라서 엄마가 이제 앞으로 가르치기로 했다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렇게 자신의 미래를 기대하게 만드는 거, 이게 엄마의 말 습관에 달려있죠. 아, 제가 항상 읽을 이, 이런 내용을 볼 때마다 그냥 눈물을 막 흘리면서 읽는 부분이 있어요. 정말 가난한 자들을 위한 의사, 어, 응급 환자들을 고치는 외과 의사 이국종 교수의 이야기예요. 어렸을 때 아버지가 육이오 전쟁에서 한쪽 눈을 잃고 팔다리를 다친 장애 이 급의 국가유공자였어요. 몸이 이제 너무 아프니까 돈을 제대로 벌지 못했겠죠.
그래서 의료복지카드라는 걸 내고서 이제 무료로 진료를 볼 수 있었는데 늘 천대했대요. 병원에서 다 싫어했대요. 그 카드를 가지고 오면. 그런데 어떤 외과 의사가 이렇게 얘기했대요. 아버지가 자랑스럽겠구나. 그는 진료비도 받지 않고 정성껏 치료하고는 마음을 담아 이렇게 격려했대요. 열심히 공부해서 꼭 훌륭한 사람이 되어라. 그 한마디가 어린 이국종의 삶을 결정했다고 합니다. 어떻게 결정했어요? 의사가 되어야겠다. 자, 우리 이국종 교수가 남긴 문장을 필사해볼까요? 이 책 안에 필사를 해야 되는 그 페이지가 굉장히 많아요. 어, 제가 조금만 오늘은 발췌를 했습니다. 자, 한번 필사를 해볼게요. 의사가 되어 가난한 사람을 돕자. 아픈 사람을 위해 봉사하며 살자. 환자는 돈 낸 만큼 치료받아서는 안 된다. 아픈 만큼 치료받아야 한다. 너무너무 정말 감동이었어요. 돈을 낸 만큼 치료받는 게 아니라 아픈 만큼 치료받아야 된대요. 어. 죽을 병이 있으면 무조건 살려야 되고. 그래서 아, 이런 문장을 적으면 우리 아이한테 얼마나 좋은 영향을 주겠어요. 자, 아이의 꿈을 키워주는 부모의 말. 누군가 자신의 꿈을 말할 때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어요? 다 좋은데 그게 돈이 되겠니? 너 그거 하려고 대학 나왔니? 그거 아무도 알아, 알아주지 않는 일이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네 꿈 참 근사하다. 와, 너의 꿈이 정말 자랑스럽다. 라고 꿈을 키워주는 엄마의 말이 중요하겠죠. 만약에 아이가 전화를 받지 않을 때 너 왜 전화 안 받았어? 라고 왜? 이렇게 다그치는 말로 하는 게 아니라 왜라는 말에 부정적인 의미가 있어. 너 왜 안 받았어? 왜 밥 안 먹어? 왜 숙제 안 했어? 왜 안 씻었어? 이거는 궁금해서 하는 말이 아니에요. 어, 비난하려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많이 바빴지? 전화 연결이 잘 되지 않더라. 이렇게 말하는 거 되게 중요하죠. 저도 사실은 이제 이런 책을 읽으면서 말 습관이 많이 바뀌었어요. 원래 저도 막 비난하고 공격하고 막 나쁘게 말하고 되게 성격이 좀 세니까 <laughs> 그런 성격인데 책을 이제 육아서를 보면서 아, 이렇게 말하면 안 되고 이렇게 말해야 되는구나를 저도 이제 배운 거예요. 배워서 그렇게 말을 하니까 제가 오늘 아이랑 이렇게 산책을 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엄마, 저를 너무 좋아해요, 아이들이. 그래서 엄마가 어디가 그렇게 좋아? 엄마는 너무 바쁘고 유튜브 하느라 바쁘고 강의하느라 바쁘고 너희들한테 딱히 잘해주는 것도 없는데 뭐가 그렇게 좋아? 라고 물어보니까 엄마는 착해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이 착하다는 게 여러분, 이 말을 착하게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 내가 독서를 해서 착해졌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여러분도 더욱더 선해지기 위해서 독서를 함께 하시면 좋겠어요. 음, 똑똑해지기도 하고 착해지기도 하고 아이들한테 사랑도 받고 얼마나 좋아요. 그죠? 소프트뱅크라는 일본 최대 소프트웨어 유통회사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손정의 회장은요, 어릴 때부터 너는 천재다라는 소리를 듣고 자랐대요. 너는 바보다라는 얘기를 들으면 자존감 낮아져요. 너는 천재다 들은 거죠. 매일 같은 소리를 듣다 보니 그는 정말 내가 천재인가 하는 생각이 들었고 그것이 훗날 자신감으로 이어졌다고 한다. 사업 제휴를 맺고자 하는 상대방에게 저는 천재입니다 라고 말하곤 했는데 상대방 역시 손정의에게 천재 같은 면이 있어 보이는 인상을 받았다고 한다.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자신감을 심어줄 수 있대요. 자, 글을 잘 쓰는 아이인지 아닌지 구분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단 몇 줄로 읽는 사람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가? 나는 내가 쓴 글처럼 살고 있는가? 내가 말하는 대로, 내 글 쓴 대로 일상이 되고 있는가? 그러면 글 잘 쓴 아이고요. 그렇지 않으면 자기 주장이 강한 아이래요. 이건 아이뿐만 아니라 어른도 마찬가지죠. 음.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한번 나를 들여다보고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부모라는 이유로 완벽한 사람이 될 필요는 없다. 이런 자녀교육서라든가 자녀교육을 받을 때마다 아, 나는 부족한 사람인가라는 생각 때문에 되게 힘들 수가 있어요. 자, 부모로서 가져야 될 원칙 몇 가지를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 원칙은 자신을 너무 괴롭히지 말아야 한다. 음. 아, 나는 막 부족해. 난 잘 못하는 것 같아. 난 더 열심히 해야 해. 라고 괴롭히지 말라고 해요. 두 번째 원칙, 분노를 참지 못하고 욱하는 것을 미안하고 창피하게 생각하지 마라. 요즘 막 너무 아이한테 이렇게 해야 된다, 뭐 때리면 안 된다, 뭐 안 된다 하니까 우리가 화를 내고 욱하는 거에 대해서 미안해할 수 있어요. 하지만 성인 군자라고 해도 화를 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원칙, 아이와 오래 함께 있어주지 못해서, 어, 못하는 자신을 원망하지 말자. 더 좋은 환경을 제공하지 못하는 무능에 아파하지 말자. 내가 돈이 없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맞벌이를 해서 돈은 있는데 시간이 없을 수도 있고. 그렇게 다 상황이 다르죠. 그래서 아이랑 그렇게 오래 함께 있어주지 못해도 원망하지 말래요. 괜찮다, 괜찮다, 다 괜찮다. 아이를 생각하며 마음 아파하는 당신의 순결한 영혼이 어떤 육아법이나 훌륭한 환경보다 위대하다. 아, 더 좋은 엄마가 되고 싶어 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그 엄마는 좋은 엄마예요, 완전히. 어, 정말 나쁜 엄마들은요, 음, 그런 생각을 안 해요. 좋은 엄마 돼야겠다라는 <laughs> 마음 자체가 없죠. 음.
살아있는 교육이란 무엇일까요? 아이들이 말을 안 듣는다고 걱정하지 말고 아이들이 항상 당신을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걱정하라. 어떻게 키울 것인가 라는 질문보다는 어떻게 생각하고 말할 것인가에 집중하래요. 아이가 부모를 보고 있으니까 우리 행동에 집중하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아이의 시작을 돕는 부모의 언어 습관. 많은 엄마들이 음, 아이가 몰래 게임을 하거나 게임을 너무 많이 하거나 애니메이션을 많이 보면 스마트폰 당장 해지할 거야! 막 이런 식으로 <laughs> 협박을 하고 막 화를 내요. 그럼 아이가 몰래 이제 하다 걸리면은 재수없게 들켰네, 숨어서 하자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엄마가 없으면 맨날 하는 거죠. 어른이 된 이후에도 계속 이어집니다. 자, 대개 도로에서 교통 단속에 걸린 사람, 뭐 벨트를 안 맸다거나 음주를 했다거나 이런 사람들은요, 아, 내가 정말 잘못했구나. 나는 왜 벨트를 매지 않았을까? 나는 왜 술을 먹고 운전했을까? 미쳤구나라고 반성을 하는 게 아니라 운이 없어서 걸렸네, 재수가 없었네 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상에서도 부모가요, 아이들 앞에서 그런 표현과 그런 것을 가급적 사용하지 말아야 해요. 왜냐면 아이랑 가다가 교통단속에 걸릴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부모가 먼저 잘못을 인정하는 자세를 가져야 한다. 부모로부터 다 아이가 배우는 거예요. 많은 부모와 수업 시간에 선생님들이 아이에게 자주 하는 말이 있대요. 딴짓하지 마! 문제는 아이에게 그런 삶을 강요하면서 동시에 남들이 할 수 없는 창조적인 일을 하기를 원한대요. 그러니까 남들과 비슷하게 또 살기를 원해요. 공부하고 가만히 있고 시험 잘 보고 대학도 잘 가고 그렇게 원하면서 남들이 또 할 수 없는 일을 하기를 원해요. 왜 아이에게 남들과 똑같이 생각하고 행동하게 만들어 놓고 갑자기 다른 것을 원하는가? 아이들은 너무 당황스럽대요. 부모는 아이가 마음 편하게 딴짓을 할 수 있게 도와줘야 한다라고 합니다. 아이들의 딴짓은 아이들의 재능을 발견하고 키워주고 나중에 직업이 된다. 우리 글 쓰는 거 좋아하고 책 읽는 거 좋아하는 아이들은 작가가 될 수 있고요. 음악을 좋아하는 아이는 음악가가 될 수 있고 그림을 많이 그리는 아이는 화가나 웹툰 작가, 만화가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막 저처럼 말하는 거 좋아하고 <laughs> 막 친구들과 어울려서 놀고 막 대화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강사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영상물을 많이 보고 영상 너무 좋아하고 이렇게 글이라든가 텍스트보다는 움직이는 것도 소리나고 이런 영상물 좋아하는 아이들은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어요. 그 대도서관님이 얼마나 많은 영화를 봤다고 이야기했어요. 그죠?
막 옷 같은 거 좋아하는 사람 의류 디자이너가 될 수 있고요. 머리나 메이크업 같이 이렇게 외모 꾸미는 거 좋아하는 사람은 네일 아트도 할 수 있고 헤어스타일러, 그다음에 뭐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될 수 있어요. 자, 근데 이런 것들을 다 부모는 딴짓, 공부 말고 딴짓으로 간주하고 못하게 해요. 그래놓고 아이한테 너는 왜 잘하는 게 없니? 재능이 없니? 라고 얘기하니까 아주 아이는 환장하는 거죠. 그래서 이 책에서도 어, 낙서를 하든 그 아이가 낙서를 하다가 작가가 되든 못 되든 아이가 딴짓을 하는 그런 시기를 많이 주라는 거예요. 딴짓은 나를 발견하는 시간이다. 우리 성인이 된 지금도 우리들 딴짓 해야 돼요. 밥하고 빨래하고 청소하고 애만 보고 요것만 하면은 우리가 넥스트를 준비할 수가 없어요. 어른인 엄마인 우리도 뭔가 딴짓, 음, 해보지 않은 짓들을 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창조에 대한 교육은요, 가정에서 가장 쉽게 할 수 있대요. 항공기 제조사 록히드의 엔지니어였던 그의 아버지는 퇴근하고 나면 아들에게 전자부품을 알려줬대요. 치과 의사였던 마크 저커버그의 아버지는 어린 아들에게 직접 베이직 프로그래밍을 가르쳤대요. 역시 어디 밖에 나가서 배운 게 아니에요. 구글의 공동 창업자 래리 페이지는 아버지가 아들에게 로보틱스 컨퍼런스를 보여주기 위해 때론 어린 페이지를 태워서 왕복 열 시간 이상을 이동해서 다닐 정도였다고 합니다. 로봇 공업 그 컨퍼런스니까 포럼이라든가 세미나 같은 데를 애기를 데리고 다닌 거예요. 보라고. 와, 이거를 진짜 이렇게 하면 아이가 눈을 띌 수밖에 없죠. 영화 아이언맨의 실제 모델, 모델이자 테슬라 전기차 창업자인 앨런 머스크는 엔지니어였던 아버지의 영향으로 열 살에 첫 컴퓨터를 갖게 되면서 과학과 기술에 관심을 갖고 연구하게 되었다. 자, 이렇게 프로그래밍도 하고 전자부품도 하고 로봇도 하고 컴퓨터를 남들이 하지 않을 때부터 미리미리 하면서 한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그 아이티 기업가들이 대학을 뭐 중퇴하고 빌 게이츠도 그러고 스티브 잡스도 그렇고, 아, 이게 문제가 아니야. 어? 나의 딴짓, 내가 좋아하는 일을 계속해야 해 라고 생각을 한 거죠. 자, 이 책을 읽으니까 인문학적인 이야기가 정말 많았는데 제가 다 발췌를 못한 게 아쉽습니다. 아이를 위한 하루 한 줄 인문학, 사랑하는 아이를 위해서 더 많이 고민하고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책이었어요. 제가 오늘 이 책 너무 좋아서 서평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아이를 위한 하루 한 줄 인문학은 앞으로 일주일간 공유 이벤트를 할 건데요. 네이버 카페 선한부자 프로젝트 들어오셔서 공지사항 확인하시면 응모하실 수 있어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